안녕하세요. 김광삼의 찐콕TV 김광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성범죄, 성폭행 이와 관련해서 이제 피해자 입장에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는지, 또 어떤 법률적 쟁점이 무엇인지 이런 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원래 성범죄와 관련해서는 이게 친고죄였어요. 그래서 피해자가 고소를 해야만이 수사가 개시되고 또 처벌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 성범죄와 관련된 것이 워낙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니까 2013년 6월 19일자로 친고죄가 폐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피해자가 고소를 하지 않아도 수사기관에서 수사를 할 수 있고, 또 피해자가 고소를 한 다음에 서로 가해자와 합의를 한다고 해도 죄가 없었던 걸로 되진 않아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는 이제 친고죄이기 때문에 사실 성범죄가 수사기관을 법원에서 재판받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친고죄가 폐지되면서는 재판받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졌고, 또 그 이후로 이제 피해자의 어떤 의식이 좀 많이 달라졌어요. 근데 전에는 성폭행, 성범죄 피해자인 경우에는 굉장히 수치스럽게 여기고 밖으로 드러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뭔가 자기의 명예랄지 이런 게 관계되기 때문에 고소를 않고 그냥 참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 그 이후에는 이제 사회적 인식 또 피해자 인식이 많이 달라져서 사실은 어떤 피해를 당하면 바로 고소하고 신고하는 경우가 많아지면서 그때 뭐 성범죄에 관련된 것들이 상당히 많이 사건이 많이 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저희도 뭐 그때 사건을 엄청 많이 했고 뭐 지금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일단 이제 성범죄의 어떤 요건에 대해서 사실 인식을 잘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뭔가 강제로 하고 뭐 폭행, 협박을 해야만이 죄가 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지금 형법에나 이제 성폭력 관련 범죄에서는 법률에서는 상대방을 폭행, 협박을 해서 항거불능 상태를 이용해서 이제 성범죄하는 경우로 구성요건이 돼 있지만, 지금은 이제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검사할 때도 마찬가지고 예전에도 뭐 강제적으로 막 폭행 협박한 다음에 의사를 제압을 해요. 그런 다음에 뭐 성관계를 한다랄지, 뭐 만진다랄지, 스킨십을 한다랄지, 이제 그래야지 죄가 됐거든요. 근데 그것이 없이 그냥 지나가는 사람 뭐 엉덩이를 만졌다랄지, 아니 기습적으로 뭐 가슴을 만졌다랄지, 그때는 죄가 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기습적으로 만질 때는 폭행 협박이 없었거든요. 그 상대방을 항거불능 상태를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는 달라졌다는 거죠. 물론 법 규정에는 폭행 협박해서 항거불능 상태를 이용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대법원 판례는 그게 아니고 피해자의 의사에 반해서 상대방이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느끼면 죄가 되는 걸로 돼 있기 때문에 이제는 어떤 형식이든지 피해자가 묵시적 명시적으로 용인하지 않는 상태에서 피해자와 성관계를 한다랄지 아니면 피해자를 스킨십을 하는 경우에는 다 죄가 되도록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예전에는 이제 그런 경우가 있었죠. 뭐 술이 웬만큼 취해서 같이 뭐 모텔에 들어간다랄지 아니면 피해자의 집, 피고인의 집에 들어가서 성관계를 하면 죄가 되지 않았죠. 왜냐면 피해자가 이것은 어느 정도 용인을 한 것이야 이렇게 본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피해자가 술에 취한 상태라고 한다면 어디에서 하든지 설사 모텔을 할지 호텔을 따라갔다 할지라도 또 피해자 집이랄지 피고인의 집에서 성관계를 했다 하더라도 이게 준강간죄가 인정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제 피해자의 의사에 반해서 하면 죄가 된다는 거고, 또 전에는 뭐 노래방일지 유흥 시점에서는 이제 우리가 소위 말하는 팁을 주잖아요. 그럼 팁을 주면 뭐 허벅지도 만지고 가슴도 만지고 그런 것들이 옛날에 용인이 됐었죠. 그런데 설사 어떤 대가를 지불했다 하더라도 이게 그 유흥업소 종업원이랄지 노래방의 도우미의 어떤 의사에 반해서 뭔가 스킨십을 만지게 되면 이것은 지금은 강제추행죄가 돼요. 그래서 또 나이 드신 분들은 옛날 생각해가지고 또 술 먹고 이거에 대한 어떤 성인지 감수성이 굉장히 떨어져서 그로 인해서 사실은 수사받고 재판받는 사례가 있고, 또 경우에들은 구속된 사례도 있습니다. 전에 제가 1심 사건은 이제 다른 변호사 하고 왔는데 징역 6개월인가 선고받은 사건이 있어요. 그것은 노래방 도우미에 이제 가슴을 만졌다는 거였는데, 그런 항소심에서 저희를 선임해가지고 결국 뭐 집행유예로 석방이 됐습니다만 이제 그런 경우가 있죠. 그래서 그걸 잘 인지를 하고 계셔야 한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제 피해자 입장에서는 신고를 하거나 고소를 할 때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피해를 당했다는 증거가 제일 중요하겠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성범죄와 관련된 사건에 있어서는 피해자 진술만으로도 인정되는 게 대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런데 단지 피해자 진술이 굉장히 구체적이고 일관성이 있어야 하고, 그럼으로 말미암아서 신빙성이 있어야 하지 죄가 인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뭐 은밀한 장소에서 은밀한 방법으로 이루어지잖아요. 뭐 강제추행이 됐건 뭐 준강간이 됐건 뭐 강간이 됐든 간에. 그래서 증거 자체가 사실은 객관적인 증거를 수집하기 어렵다. 하지만 피해자의 진술만 있어도 일단 죄가 인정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본인의 어떤 진술에다가 이제 상대방에게 바로 항의를 해야죠. 그래서 사과를 받는다랄지, 이런 내용을 녹취한다랄지, 문자 메시지를 가지고 있는다랄지, 그러면 굉장히 본인에게 유리할 수 있고, 또 CCTV가 있다고 한다면 이제 CCTV를 확보하는 게 중요한데, 일반적으로 CCTV는 경찰이 오지 않으면 이걸 확보를 안 해줘요. 그래서 신고 초기에 경찰로 하여금 바로 CCTV를 확보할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게 중요하고요. 우리가 보통 이제 성범죄, 성폭행하면 막 때리고 강압을 해서 성폭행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대부분은 그게 강제적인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거, 술에 좀 취해가지고 성관계 한 경우랄지, 아니면 같이 밀접하게 앉아 있으면서 허벅지를 만진다랄지 가슴을 만진다랄지, 이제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지, 흉기를 이용한다거나 아니면 뭔가 주먹을 이용해서 협박하고 그런 성범죄는 성범죄 사건 100건이 있다고 한다면 한두 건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성범죄의 요건이 굉장히 엄격하다. 그러니까 엄격한 게 완화돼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웬만하면 인정이 된다는 거죠. 근데 피해자 입장에서는 피해를 봤으면 당연히 신고하고 고소할 수 있고, 자기가 피해받은 것은 정신적인 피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위자료를 받을 수 있어요. 위자료가 바로 합의금이죠. 그래서 이제 합의금이 전에는 한 500에서 한 2000 정도 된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훨씬 더 합의금이 좀 많이 상향이 됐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피해자들도 합의할 때는 금액을 상당히 많이 요구하는 경우가 있다. 그런데 많이 요구한다고 해서 다 주지는 않겠죠. 왜냐하면 상대방이 어떤 경제적, 재정 상태에 따라서 지급할 수 있는 능력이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무작정 많이 부른다고 해서 많이 받을 수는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피해자분들은 고민을 많이 하죠. 어떻게 고민하냐면, 이거를 고소를 해서 정식적으로 수사기관에서 수사받고 처벌을 받게 할 것인가, 아니면 고소 전에 합의를 하고 끝낼 것인가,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는 고소 전에 합의를 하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사실은 본인이 가해자하고 합의해서 돈 요구할 수 없잖아요. 그럴 때 이제 변호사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변호사를 통해서 어느 정도의 피해 금액을 정하고 그 금액에 맞게 가해자 측과 이제 합의를 하는 거죠. 가해자가 할 의사가 있다고 한다면 당연히 이제 변호사 입장에서는 피해자가 받을 수 있는 최대한의 금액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해주죠. 그런데 이 어떻든 간에 뭐 그다음에 뭐 고소 전에 합의하는 경우도 있지만 고소 이후에 합의하는 경우에 있어서도 뭐 제가 볼 때는 상대방이 구속이 된다랄지 그러면 피해자 입장에서 상당히 유리하고 합의 금액도 상당히 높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피해자가 합의금을 받는 것은 이거 부도덕한 게 아니에요. 왜냐면 일종의 저는 뭐 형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거 자체를 너무나 뭐 양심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이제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것은 어떤 피해를 당했을 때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증거 확보잖아요. 그리고 앞으로 진행 상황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도 당연히 이와 관련된 전문 변호사의 상담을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제 또 하나 마지막으로 이제 성범죄가 상당히 옛날부터 이제 조두순 사건일지 그 이후로 계속 엄벌 엄벌 하면서 공소시효가 계속 달라졌어요. 공소시효가 계속 늘어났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뭐 미성년자 때 당했으면 성년자가 된 때로부터 공소시효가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느 시점에 당했느냐에 따라서, 피해를 당했느냐에 따라서 공소시효가 달라져요. 그래서 이 부분을 변호사도 선임할 때 진짜 공부를 많이 해야 합니다. 왜냐면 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사실은 아, 나는 공소시효가 완성됐다고 생각 안 했는데 완성이 된 경우가 있고, 또 공소시효가 완성이 안 됐다고 했는데 또 시효가 완성이 된 경우가 있고, 이런 경우가 상당히 헷갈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변호사가 체크를 다 해야만이 됩니다.